안 좋았지만 그렇다고 제 마음대로 세게 버리면 큰일 나죠 안 되죠. 그래서 이한 개를 가지고 이제 이 버리러 가는데 이상하게 빈 상인데 무거워요. 그래서 여기 뭐가 있지 하고 집을쫙 열어보는 순간 그 안에 이 회장님이 해외 출장을 갔을 호텔에서 묵었던 휴지, 슬리퍼, 신어는 자기가 입었던 속옷하고 양말까지 들어있네요. 아 순간 이것만 버리면 되는 줄 알고 털레털레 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쓰레기 같은 물건이 나오니까 기분이 팍 상했어요. 근데그 중에 체크기만한 아주 낡고 낡은 가방이 하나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여기 뭐가 있지 하고 이제 지퍼를 딱 열어보는 순간 저는 놀라서 아, 정말 뒤로 넘어갈 뻔했어요. 그 가방에서요, 이 손바닥 크기만한 금덩어리 두 개랑, 이 동그란 이런 금덩어리 두 개가 나왔어요. 아, 여러분 들그 영화를 보시면은 영화나 드라마 보면 그 주인공이 금괴를 발이하고막아이 놀래잖아요. 저그 영화가 오버하는 건줄 알았어요. 제가 똑같이 놀랐어요. 그러다가 경험을 해보시죠. 진짜로. <laughs> <laughs> 아, 지금도 막그 감이 막 올라올 정도로 몰랬는데 근데 음. 여러분, 그걸 제가 1 0초 이상 보고 있으면 제가 도둑놈이 되겠네요. 아, 정말 그거. 제가 갖고싶었어요 누가를 아, 그거 솔직히. 그래가지고 음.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가방은 버리고 그리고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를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금덩어리 들고 이제 고개에 가서 떨리는 목소리 로맞았다 아, 고객님, 여기 금덩어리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보통 사람 같으면 네 아니 여기 왜 금덩어리 있어? 어, 내 금덩어리야 네가왜 거기 있는거니? 이랬을텐데 이 고객의 표정과 답을 듣고 저는 서스펜트 영화를 보는 줄알어요 아무 무표정한 얼굴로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정말 얼마나 놀라셨을 거 그래도 저는 이게 금덩어리 잊어버리면거기 들어가지 신뢰는 없어요 제 생각에는 신뢰는 없을지 그랬으면 고맙다고 뭐, 제가 금덩어리에 동그란 거 죽였을 거아요 하나 죽지 않았어요. 뭐안 주더라고요. 아, 지금 3년이 지났는데, 여태까지 꿋꿋하게 내가 전화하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네, 전화하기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 그만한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들한테 여러 보여드리면서 강의들도 얼마나 좋아 아, 이런 걸 제가 진짜 받았습니다. 돈 주고라도 제가 사, 사, 사고 싶을 정도였는데, 얼마나 좋아요. 네. 하여튼 제가 이 집에 정리, 이제 컨설팅을 마치고 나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놨습니다. 이 회장님은 돈과 명예, 예쁜 사모님까지 다 가진 이 회장님은 과연 행복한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통제를 당하면서 불행하게 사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물건에 통제를 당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물건을 통제하면서 사시겠습니까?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정리의 의미. 다섯 번째. 정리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이건이 해요. 10년에 나오는 책입니다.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건희 회장이 독일로 가는 프랑크푸르트의 비행기에서 인원들에게 보고서를 한 장씩 나눠줍니다. 그 보고서는요. 이제 이건희 회장이 일본의 오디오 설계 기술자를 초빙을 해서 10년 동안 직원들과 함께 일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일본으로 돌아가기 전에 제출했던 보고서 내용입니다. 그 보고서 내용은요. 제가 10년 동안을 직원들에게 드라이버 하나 부품 하나 제자리들하고 이렇게 시신당구라고 지시했지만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계 고장이 나서 십자 드라이버를, 아, 아, 십자 드라이버를 찾는데 그 십자 드라이버를 못 찾아서 기계를 수리를 못 했다는 겁니다. 이번 회장이그 보고서를 읽게 한 다음에 임원들에게 한마디씩 하라고 합니다. 임원들이 한마디씩 하기 시작합니다. 저 회장님, 처벌 규정을 강화해. 또 다른 임원은 책임 의식이 약하기 때문에. 이모는, 아, 이거는 교육을 좀더 해야 됩니다. 그때 이건 회장이 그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이건 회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이짧아한 문구를 읽는 순간 굉장히 놀라고 감동을 받았어요. 이 삼성이라는 회사가 그래도 이렇게 세계 초일류 회사가 되는 건 나름 어떤 이런 이유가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여러분, 정리는 사랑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네. 실패하지않 않는 정리 노하우 정리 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네, 정리 노하우 정리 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정리 기술이라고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맘 먹고 하루 종일 집안 정리하는 걸해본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네. 네. 다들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정리 정도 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 어렵죠. 그어그 그러니까 어렵게만 정리 정도를 해놓으면 그게 오래 가던가요? 아마 일주일은 갈 겁니다. 일주일이 지난 다음부터는 다시 어질러지기 시작합니다. 그어질러진 공간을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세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또 치우자. 그죠또치자 예, 예 어질러진 공간을 보고 있으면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내가 도대체 뭘한 거야? 이런 자괴감이 듭니다. 그래도 어차피 정리를 한번한 한 거니까 이제 다시 한번 열심히 진짜 더 열심히 정리정돈을 합니다. 그런데 역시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어지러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정리를 한 후에 다시 어지러진 원상태로 돌아가지 않는 정리 노하우 정리 팁을 알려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그걸 실패하지 않는 정리 기술 이라고 부릅니다. 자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다 같이 한번 큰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패하지 않는 정리의 기술 시작 실패하지 않는 정리의 기술 자 실패하지 않는 정리의 기술 첫번째는요 정리의 시작은 버리는 것부터 해야 돼요 아니 이게 말이 돼물을 받고 남의 집이나 사무실 가서 정리 컨설팅을 하면서 물건을 버리라니 저는 이걸 깨닫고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래도 네, 정리의 시작은 버리는 것부터 해야 돼요 여러분이 쓸모 있는 물건, 사용해야 될 물건을 버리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쓸데없는 물건을 끌어 안고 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정리 컨설팅을 하다보면요, 정말 반갑지 않은 놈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놈입니다. 런닝머신. <웃음> <웃음> 네, 이 런닝머신을 살 때는, 아, 집에서 진짜 열심히 달리기를 하고, 내가 좀살 빼고 막 이러려고 사죠. 근데 한달이 지나고 두달이 지나고 세달이 지나면 그 마음이 시들해지면 이런닝머신의 용도가 바뀝니다. 무엇으로 바뀌죠? 빨래 빨래. 대 이걸 다 아시라고 <laughs> 저는. 어디가면 다 알아. 다 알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경험 많잖아요. 저는 그걸 모를 줄 알고 이 질문을 던지는데 다 빨래건조대가 됩니다. 근데 그냥 빨래건조대가 아니라 초고가의 빨래건조대가 됩니다. 이런닝머신이있는 집에 가면요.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 고객이 저 노는 것이 좀 가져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그럼 저는 아무 대답도 없이 그냥 웃고만 있다. <laughs> 뭐 필요 없다는 얘기죠. 저도 네. 서울이나 수도권에 웬만한 아파트 한 평이 천만 원이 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이 쓸데없는 물건을 한 평만 이렇게 쌓아놓고 있어도 천만 원이라는 돈을 그냥 깔고 앉는 건 똑같아요. 맞죠? 그런데 여러분은 왜 내가 사용해야 될 공간을 쓸데없는 물건에게 내어주고 있죠. 음. 여러분, 공간의 주인은 누가 되어야 될까요? 나, 나, 나입니다. 그렇죠. 그걸 나 나가 누구죠? 두 단데 아시, 나 자신입니다. 그렇죠. 공간의 주인은 물건이 될까요? 사, 사람. 사람이요. 네, 공간의 주인은 사람이다. 이말한 마디가 정리의 모든 것을 대변해 준다고 해도 결코 가언이 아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니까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공간의 주인은 사람이다. 한번더 하겠습니다. 시작! 공간의 주인은 사람이다. 네. 근데 이제 다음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 많이 놀라실 텐데 많이 놀라시지 마시고 조금만 놀라십시오. 네. 와 <laughs> 정말 한국에 이런 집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많이 이렇게 지저분하고 막 어지럽죠? 네. 네. 근데 여러분 이런 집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 보이시는 것처럼 이 사진을 좀 이게 워낙 좁은 집이라 포커스를 잘못 맞춰서 그렇지이 음. 집안 전체가 이렇게 옷가지가 어. 물건들이 쌓여있어가지고 사람이 걸어 다닐 수가 없었어요 음. 자이 집이 17평의 화장실 하나 거실인 그냥 단독주택이었는데 몇 명이 가서 정리 컨설팅을 했을까요? 자 5명 10명 20명 23명 몇 명이 했을까요? 23명 아한번에추침 음. 재미가 없는데 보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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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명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 스물, 23명이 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나가 작업을 했습니다 아, 아, 물론 이건 정리 컨설팅이 아니라 봉사였어요 네, 정리가 끝나갈 무렵에 그 집이 딸이 둘이었는데 음. 제가 작살이 음. 딸이 둘 있었는데 정리가 끝나갈 무렵에 다 살랄 아이가 집 안으로 뛰어 들어오는데 한쪽 신발은 벗고 한쪽 신발을 신은 채집 안으로 뛰어 들어오면서 와, 신난다. 이제부터 집에서 놀수 있다라고 했던 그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스 선합니다. 그 생각을 하면 지금도 마음이 짠해요. 네. 여기 이제 봉사활동을 마치고, 다음, 다음 날, 평택의 지역신문의 날, 네, 기사입니다. 네, 이제 23명이 이제 정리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저 잘생긴 남자 한면 보이죠? 네, 제가 여기서도 청의점이었습니다. 아, 청의점이었습니다. 예전엔, 네, 예, 남자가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자, 자, 이랬던 집이, 자, 여러분 잘보시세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랬던 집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과연 물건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정리를 할수 있었을까요? 아 엄청 많은 물건을 버렸습니다. 100m 쓰레기 봉투를 한 100개 이상을 버렸어요. 그올 앞에 산더미처럼 이렇게 쫙 쌓아놓고 있었어요. 제가 그 사진이 있었는데 사진 좀 보여드리면 것을 텐데 사진 어디 날라가 버렸어요. 예. 네. 정말 많은 양의 물건을 보습니다 네. 자, 여러분, 버리는 거 굉장히 힘드시죠? 그런데, 버리는 순서를 알면 여러분 좀더잘 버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버리는 순서는요, 일단 박스, 비닐, 옷, 전자제품, 그리고 책, 그 다음에 서류, 약품, 잡동산이 제일 나중에 추억이 담긴 물건을 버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순서를 보시면은, 버릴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쉽게 버릴 수 있는 것부터 버리고요. 그리고 큰 것부터 작아서 은 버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약품은 그냥 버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모아놨다가 약국에 갖다 줘야 되다 저희가 정리 컨설팅을 할 때는 보면은 이 약이나 또 건강식품을 많이 만나는데요 이게 유효기간 지난 게 상당히 많습니다 유효기간 지난 거는 버리는 게상당입니다 <laughs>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어요 뭐냐면 이 추억이 담긴 물건을 중간에 버릴지 말지 고민하면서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요. 예, 네. 추억에 푹잡는거 그날 정리하는 건물 건너가야 되는 거꼭요 <laughs> 꼭, 총이 낳는 물건은 맨 나중에 어. 버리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한 번에 한 가지라도 버려보세요. 그러면 버림의 상쾌함을 느낄 수 있고요. 나중에는 버림의 매력에 빠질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봅시다. 시작. 아, 망설이지 말고 한 번에 한 가지라도 버려보세 어른의 상함을 느끼시고, 당신에 어른의 매력에 빠질 것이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정리의 기술 두 번째, 레이아웃을 정해라. 레이아웃이라는 거는요, 정리를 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정리를 할까 미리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화가라면 밑그림을 그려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네, 밑그림 없이 그냥 그림을 그리면 엉뚱한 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건축가라면 설계도를 그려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건축가가 설계도 없이 그냥 건축을 하는 건축가를 상상을 할수 있습니까? 네. 역시 마찬가지 로 건축가가 설계도 없이 그냥 네, 건축을 하면 엉뚱한 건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레이아웃은 정리를 하는데 건축의 설계도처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리를 할때 레이아웃을 해보지 않고 생각해보지 않고 그냥 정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레이아웃을 생각을 해보고 또 내가 어떻게 레이아웃, 정리를 할것 생각을 해보고 정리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결과 굉장히 다릅니다. 자 이제 싱크대 상부장을 통해서 레이아웃을 어떻게 하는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싱크대를 정리를 할 때는요. 일단은 문을 활짝 열고 뒤로 한 걸음 물러섭니다. 그렇다고 제가 한 걸음 물러서라 할때한 걸음만 물러서서안 되겠죠. 한장 넣고 이렇게 분 다음에 어떻게 정리할 건가? 한번 자기 머릿속으로 구상을 그 해보는 겁니다. 자 이제 보기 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싱크대를 위에서 아래로 상, 중, 하로 나눕니다. 이게 상, 여기 위에 잠기신다면은 상, 중, 하로 나눕니다. 그리고 좌측 이렇게 중반, 우측 이렇게 나눕니다. 자이맨 밑에 하단에는 무엇을 수납할까요? 아, 네. 자주, 네. 자주, 네. 거의 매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수납 합니다. 네. 자 중간에는 무엇을 수납할까요? 같은 씩 그렇죠 같은 피. 정리 쪽 하시는 분들시나요 그러신가요? <laughs> 네네. 네. 자 그러면 네. 맨위 상자 여기는 지금 문이 닫혀 있습니다만 무엇을 수납할까요? 맨위 상단에 잘안 쓰네. 잘안 쓰. 그렇죠. 어, 지금 뭐 네. 요즘 남성분들이 정리에 대한 관심이 많으세요. 오늘도 남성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고 보관용을 네. 수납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 다쳤습니다. C라고 했을 때 국그릇과 밥그릇은 어디에 수납을 할까요? ABC중에서 A, B, c 중에 A, A, 그렇죠. A에 수납을 하죠. 왜 A에 수납을 합니까? 왜자리 네, 사용하는 거니까. 네. 하단에 수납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락에다가첨벌러가 있습니다. ABC중에 어디에 수납을 할까요? ABC중에 어디에 수납을 할까요? C. 그렇죠. C에 수납을 하죠. 네. 거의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보관용이니까 C에 수납을 합니다. 네. 자, 제가 지금, 이, 진짜, 정말 간략하게, 이 싱크대 상부장을 통해서 레이아웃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를 공간별로, 옷장이면 옷장, 또 신발장이면 신발장, 또 베란다면 베란다, 이 공간별로 딱이 레이아웃을 설명드리려면, 오늘 여러분들 집에 못 가십니다. 한 3, 4시간을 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이아웃에 대해서 상세한 걸 알고 싶으신 분은, 제체 인생을 바꾸는 정리기스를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냥 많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 <laughs> <laughs> 네. 제가 조금 전에 낙에다과 텀블러를 어디에 수납을 한다 그랬죠? ABC 중에? 네. 상단에 승단, 수납을 한다 그랬죠? 네. 자, 여러분들, 이맨 상단에 있는 라에나이나 텀블러 이런 걸 꺼내고 이렇게 수납을 할때 어떻게, 무엇을 활용하십니까? 음, 여기서? 의자. 의자. 그것도 테이블 의자 사용하시죠. 네. 제가 그 테이블 의자 말고 정말 이걸 사용하면 편한 게 있습니다. 이건 꿀팁이고요. 여러분들의 드릴는 제가 보너스니다뭘 사용하시면 되냐면요. 바로 발, 저이식 의자 발 팁입니다. 이걸 옥션에 검색하시면, 네, 네. 이게 나오는, 옥션이나 온라인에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네, 이걸 사, 사용하시면 좋은 이유가 평상시에 이렇게 접어서 좁은 공간에 이제 수납을 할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걸 사용, 이걸 구입하실 때는 이 접었을 때가 아니라 이렇게 폈을 때 여기가 45cm 정도 되는 걸구입하십시오 20cm, 30cm는 소용이 없습니다. 45cm 정도는 그렇 하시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하중을 무려 100kg 이상을 이게 견뎌줍니다. 그래서 내가 좀 뚱뚱하거나, 몸매가 나시는 분도 전혀 영려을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건 이제 보너스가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찍는 거고, 이게, 가정캐스푼이고요 이게 한 7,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7,000에서 5,000원. 사용하시면 굉장히 여러모로 여러 편리하십니다. 자, 이제, 싱크대 상부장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레이아웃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십니까? 이거는 제가 연출한 그런 어, 사진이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의 사진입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랑앤락과 큰 그릇은 어디로 갈까요? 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음. <웃음> <웃음> 그렇죠. 맨위 상단으로 가야 겠죠 국그릇과 바퀴 그릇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에이. 그렇죠. 이 하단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자, 이 유리병과 이 랑앤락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그렇죠. 훌륭한 학생이신 것 같아요. 정답을 다아나는데 이거는 뭐, 보관을 위해서는 키큰 장이나 뭐 베란다로 가야 되겠지만, 실제로는 버리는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렇게 가정에 유리병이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혹시, 혹시 아십니까? 이 가정에 가보면 유리병이 이래 많아요. 쓸데없는 게. 네. 제조사에서 유리병에 뭘 담아서 팔때이 유리병을 예쁘게 만드니까 이 주부들이 이걸 자꾸 모아두는 거예요. 모아둬가야 쓸모가 없습니다. 그냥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고, 정리된 전 사진이죠. 이 사진을 보고 이 집에 가족이 몇 명인지 아시는 분 하나 소나무도 없이. 네, 네몇 명, 명일까요? 네, 네 명. 네 명. 국그릇이네. 네아 국그릇이네. 아 정말 네, 뭐 지금 공부를 많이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이걸 보고는 다시 정확한 게안 써져. 왜냐하면 정리가 제대로 안돼 있어서. 자 그러면은 정리된 후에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국그릇과 박그릇은 말씀드린 대로 하단에 내려왔죠. 그리고 이 점시는 정식 점시 꽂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새로로 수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분의 그릇이 여기 있고요. 아, 말씀드린 대로 락에다가 텀블러, 텀블러, 큰 그릇은 이렇게 상단에 수납을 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이제 가족이 몇 명인지 아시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보시 다들 알고 시다요 자, 어떻게 아실 수가 있죠? 어, 그세 개에요. 네, 그럼 기세 개니까. 네. 이렇게 네, 정리를 합니다 자, 여러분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레이아웃은 건축의 설계도처럼 뼈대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정리 기술.